아, 오늘 어디 가는지 압니까? 오늘 또 출고 갑니다. 무슨 차를 팔았게요?
비싼 거.
<laughs> 너 어떻게 알았어? 어, 오늘도 거의 이억 가까이 되는 거 두 마리 있습니다. 저기 캐딜락 에스칼레이트 팔았습니다. 어, 그리고 또 뭐 팔았는지 알아?
네.
포르쉐 카이엔.
또 파셨어요, 포르쉐 카이엔을.
대박이지? 어, 두 대 있어 저기. 또 내가 작동법을 좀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.
출고 설명을요?
그래서 그렇지.
무슨 차량을?
캐딜락 에스칼레이터.
카이엔? 예, 아세요?
카이엔은 내가 금방 알지만은 캐딜락은 몰라.
네.
그리고 이 차!
네.
보여 안 보여 이거? 내가 갖고 온 거, 어? 이 차 팔 거야. 리뷰한 날 보내버릴 거야. 타지도 않고. 근데 한번 좀 아깝잖아. 그래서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지티 사십삼이라는 차인데 한번 요것도 리뷰를 같이 해서 오늘 어, 일 일 삼 타입니다. 지금요. 삼 타로 영상을 찍겠습니다. 난 이런 거 하고 싶었어. 어? 벤츠에서 내리는 거. 어우, 야, 차 부릉부릉한데? 야, 어떠냐? 여기서 딱 내리니까. 어, frameless door에서 내리니까 어때? 야, 이런 것도 싹, 야, 이렇게 열리는구나, 이거. 양칸데? <laughs> 보니까. 어, 와, 씨, 간지 난다, 이거 진짜. 내 나이에 이렇게 타면 좀 창피하잖아. 타 말어. 바로 보낼 거야, 오늘. 야, 지티 사십삼 이렇게 멋있었나?
아, 너무 멋있어요, 근데.
무광 블루. 그 세차 안 했잖아.
아요?
나는 원래 차 갖고 오면 세차를 안 해. 비싼 차 타는 사람 안 하는 거잖아. 야, 근데 앞에 좀 씨엘에스 느낌도 나네. 이게 파나메라랑 경쟁 모델이래. 알아요? 옛날에 파나메라랑 경쟁 모델이라 그랬다가 영상 찍었다가 욕 처먹었습니다, 내가.
네.
그릴, 이거 세로 그릴 멋있잖아. 그지? 벤츠의 아방가르드한 요거 보이지?
네. 깨끗하게 나와요.
그리고 이거 휠, 휠이 이게 되게 비싼 거래. 진퉁백인데 좀 반짝반짝 해가지고 기스 났는데 보통은 한 십만 원이면 하거든?
아, 진, 네.
기스 메꾸는데 이십만 원 달라 그러더라고. 어, 비쌌어.
어, 비쌌어.
이것도 멋있다. 어? 어이, 뭐 그물망 같이 이렇게 해놨네요. 터보, 포매틱 이러면 비싼 거예요. 야, 뒷 라인으로 가면서도 이게 요 라인이 좀 애매하지. 포르쉐 라인이잖아. 파나메라. 이게 멋있어, 파나메라 멋있어?
파나메라 멋있어요.
내가 더 멋있어? 이거 어떻게 닫는 거지?
그거.
<laughs> 이거, 이거 다, 이거 닫는 방법, 아, 그냥 열어서 보내. 씨. 작동법이라고는 일도 모릅니다. 이거 어떻게 여는 거지, 여는 거는? 어, 이렇게 여는 건가 봐. 어, 좋네. 좋. 야, 근데 트렁크 생각보다 넓네요. 그죠? 이거 뭐 이렇게 뭐 열릴 것 같다, 이게. 아, 좀 애매한데, 이거? 어떤 느낌인지 알아? 김치 냉장고 <laughs> 그런 느낌인데? 김치독 들어가는 거. 야, 뷰, 여기 봐봐. 부메스터 우퍼를 딱 여기다 넣어놨다. 오, 저렇게 멋있게 돼 있네.
음, 오.
어디서 소리 나긴 하더라 보니까. 차 멋있습니다. 실내도 이거 되게 예쁘더라고 보니까. 대충 한번 찍어보자, 우리 여기.
네.
D컷 예쁘지, 그지? 그래, 이거 봐라.
광, 오, 어, 어, 이거, 이거죠.
우렁 우렁우렁 하잖아 지금. 이렇게 누르면은 소리가 더 크게 나는 거야.
아, 그러네.
어, 야, 이거, 이것만 하더라도 영상 쇼츠 나올 것 같은데 보니까. 어우, 그 다음에 이거 봐봐. 딱 이것도 불빛도 아주 그냥 크리스탈 기어 노브 딱 들어가 있는 거 아니냐고. 야, 멋있다.